한국판 NASA로 기대를 모은 항공우주청이 경남 사천에 들어설 것으로 보입니다. 대통령직 인수위가 최근 당선인에게 항공우주청의 사천 설립 보고를 마쳤는데 당선인의 의지 또한 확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신은정 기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한국의 NASA를 만들겠다며 약속한 항공우주청이 경남에 들어설 것으로 보입니다. 대통령직 인수위는 최근 윤석열 당선인에게 사천에 항공우주청을 설립하겠다는 보고를 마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인수위 관계자는 사천에 항공우주청을 설립하려는 당선인의 의지가 확고하다며 항공우주청 사천 유치는 실질적인 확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우주항공산업은 차기 정부의 미래 먹거리 중 하나로 언급될 정도로 발전 가능성이 큰 산업.
나로호의 엔진과 멀린 엔진은 이제 두 번째로는 방산.
윤 당선인은 후보 시절 사천을 찾아 항공우주청의 설립을 약속한 바 있습니다.
KAI가 있는 이 사천에 항공우주청을 설치해서 이 지역이 항공우주의 요람이 되도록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경남은 항공우주청 유치를 위해 대전과 치열한 경쟁을 벌여왔지만 항공우주 관련 사업체와 연구기관이 사천에 밀집해 있는 것이 선정 배경이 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남의 주요 현안 중 하나인 항공우주청 유치가 가닥이 잡히면서 다음 달 3일 최종 발표될 국정과제에 경남의 현안이 얼마나 반영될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신은정입니다.